순례주택 이야기. 옥탑방에는 전에 없던 쪽지가 붙었다. 커피는 이곳에서 뽑아가세요. 원두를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. 401호. 이곳은 입주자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입니다. 특정인이 하루 종일 개인 공간으로 사용하는 것은 삼가주세요. 순례주택 관리인 301호 허성우. 박사님은 큰 글씨로 출력한 A4 용지를 옥탑방 입구에 붙였다. 지난 10년 동안 그런 문구가 붙은 적은 없다. 붙이지 않아도 알아서 지키니까. 보이지 않는 룰을 깬 사람은 아빠와 언니였다. 옥탑에 와서 아침부터 밤까지 에어컨을 켜고 있었다. 라면, 커피, 김치를 엄청나게 먹은 것은 물론이다. 옥탑 냉장고는 텅 비어 있었다. 있던 건 일군들이 먹어치웠고 나머지 사람들은 더 이상 먹을 걸 갖다 두지 않으니까. 그래도 옥탑방에는 라면이 떨어지지 않았다. 일군들이 그렇게 퍼먹어도 순례씨는 채워 넣었다.
슬래시, 호구야? 라면 그만 채워.
내가 말려도 소용없었다.
수림아, 대중목욕탕에 말이야. 비누 있잖아. 그거 가져간 사람 꽤 있다. 비누 가져간 사람이 있다고 목욕탕에 비누가 없으면 되겠어?
아, 여기가 목욕탕이야?
그래, 목욕탕은 아니고 옥탑은 순례주택 공원이라고 할 수 있지. 어떤 주민이 꽃 몇 송이 꺾어간다고. 공원에 있는 꽃을 다 뽑아버리면 되겠어? 꽃을 꺾지 말라고 안내해야지.
안내해도 안 들으면?
새로 심어야지 뭐.